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 삼성전자 배당 투자 매력 없다. 두 번째 국내 해외 이슈 분석, 세 번째 오월 칠일 관심 종목, 그 다음 네 번째 오월 칠일 단타 가능 종목 어, 분석, 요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먼저 삼성전자 아, 오늘 한번 살펴보면 코스피 종합지수는 오늘 일 점 칠육 퍼센트 상승을 했고 코스닥 종합지수는 이 점 오칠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삼성전자 일 점 사사 퍼센트 상승을 했죠. 마찬가지 이백사십 일 이평선과 오백 일 이평선에서 지금 가두리 상태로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상방으로 뚫지도 못하고 하방으로 이렇게 내려가지도 못하고 그냥 묶여있는 상태입니다. 매매 동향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개인과 기관들이 매수를 해줬고 외국인들은 또다시 매도를 했습니다. 어, 연기금과 금융투자에서 매수를 했고 나머지 기관에서는 또 매도를 했죠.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그래도 구십구만 주 정도 어, 순매수가 들어왔네요. 자, 오늘 특징적인 어, 섹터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업종별 매수를 보면 개인 같은 경우에는 일억을 팔았네요. 그리고 외국인들은 삼천백구십일억을 매도를 했고 기관에서 삼천구십억을 매수를 했습니다. 연기금에서 가장 큰 매수 물량이 나왔습니다. 자, 자세하게 살펴보면 대형주 쪽에서 개인과 외국인들은 매도를 했고 기관에서는 매수를 해줬습니다. 기관 같은 경우에는 거의 전 포지션에서 대체적으로 매수가 들어왔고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전 섹터에서 매도가 나왔습니다. 가장 큰 매도가 나는 쪽은 이제 금융 쪽이 되겠죠. 개인들은 반대로 금융을 많이 샀네요. 기관도 마찬가지입니다. 기관 투자자들은 전기전자 쪽에서 오늘 매수가 많이 들어왔습니다. 일단 오늘 눈에 띄게 양매수가 들어왔는 섹터는 의약품 쪽에서 지금 보시면은 소폭이지만 양매수가 들어왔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보시면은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외국인과 개인들은 매도를 했고 기관에서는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기관과 외국인 양 매수가 들어왔고 선물 쪽에서는 외국인 매도, 기관 매수, 개인들 마찬가지 소폭 매수를 했습니다. 콜옵션과 풋옵션은 어, 지금 상방을 가리키고 있고요. 달러 선물에서는 하방을 보고 있었습니다. 자, 오늘 시장의 이슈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삼십오만 명의 삼성전자 개미, 개미 투자자 일 분기 배당 십팔만 원씩 받는다. 주주 일 인당 평균 오백이십 주를 보유하고 있다. 배당 총액은 오백억이고, 자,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올해 일, 사분기 삼성전자의 개인 주주들은 평균 십팔만 원가량의 배당금을 받을 수 있는 것으로 추산이 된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삼성전자가 공시한 내용에 따르면 한 주당 배당금은 삼백오십사 원 정도가 될 것이다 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서울에 현대차 씨비씨 착공 승인이 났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에 완공 예정이죠. 서울에 이제 이런 게 만들어진다라고 합니다. 여기에 대한 수혜주를 좀 이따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외 이슈로 돌아가겠습니다. 트럼프가 경제 정상화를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망자가 늘더라도 이득이 더 많을 것이다. 이게 좀 이상한 소리 같습니다. 사망자가 늘어나는데 어떻게 이득이 더 많이 생길 수가 있을까요? 자, 골드만삭스에서 이런 내용이 나왔습니다. 연준조차 정크본드 시장을 살릴 수가 없을 것이다. 굉장히 부정적인 리포트를 발표를 했습니다. 자, 미국 항공업계 한 달 만에 십이조 원을 날렸다. 유럽 항공사도 줄줄이 적자다. 뭐 이거는 뭐 어차피 계속해서 나왔었던 거니까. 자, 미국 일 분기 중국 수출이 십오 퍼센트 급감했다라고 발표가 나왔습니다. 그 구체적인 내용은 무역 합의에 대한 이행 불확실성에 대해서 언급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국에서 오늘 공식적인 내용을 발표를 했습니다. 중국 매체에서는 트럼프 위협에 대해서 이 단계 무역 협상을 잠정 연기하기로 발표를 했습니다. 트럼프는 지금 재선에 대해서 중국을 계속해서 지금 까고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중국도 지금 호락호락한 상대가 아니죠. 일단 무역전쟁 때문에 전 세계 증시가 지금 불안해하고 있죠. 자, 그리고 이제 미국 실업률이 충분히 지금 반영 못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로이터에 따르면 어, 금요일날 나오는 미국 실업률은 십육 퍼센트를 예상을 하고 있는데, 시카고 연은 이코노미스트에서 새 지표를 대입을 시켜버리면 사월달 실업률은 이십오 점 일 퍼센트에서 삼십사 점 육 퍼센트로 이전 전망치의 두 배 이상이 될 것이다 라고 발표가 됐습니다. 어, 이거는 진짜 실로 좀 충격적인 이야기입니다. 자, 일단 해외 이슈에 대해서는 요 정도로 하도록 하고요. 일단 어, 서울시 현대차 어, 지비씨 착공 승인에 대한 관련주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삼표 페인트가 있습니다. 두 번째 위즈코프, 세 번째 덕신하우징, 마지막으로 고려시멘트. 고려시멘트는 저희가 매수를 많이 했었었죠. 고려시멘트는 어, 이 자리에서도 매수가 들어왔었고 이 자리에서도 매수를 했었던 종목입니다. 고려시멘트 자체가 재무 구조 자체가 워낙 탄탄하다 보니까 일단은 네 종목으로 이렇게 압축을 해봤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삼성전자에 대한 배당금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전자 매수하지 않는 이유, 어, 배당금도 매력 없다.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 투자의 기본은 배당 투자가 아닙니다. 시세 차익이 어, 주식 투자의 가장 기본입니다. 자, 삼성전자가 일 분기에 배당금을 결정을 했습니다. 일 분기라 하면 삼 개월을 뜻하는 거죠. 이번 일 분기에 삼성전자는 한 주당 삼백오십사 원을 주겠다라고 공시를 했습니다. 보기 편하게 삼성전자 주가를 오만 원으로 계산을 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만 원짜리 주식을 한 주를 보유를 했을 때 분기 배당금은 삼백오십사 원이 되고 일 년을 보유했을 때 천사백십육 원이 됩니다. 만약 열 주를 보유하고 있다면 분기 배당금은 삼천오백사십 원이 되고 일 년 동안 배당금은 만 사천백육십 원이 됩니다. 자, 만약 백 주를 보유를 했다. 그러면은 오백만 원에 대한 삼성전자 주식을 갖게 되는 거고 분기 배당금은 삼만 오천사백 원이 됩니다. 일 년을 보유했을 때 배당 수익률은 십사만 천육백 원이 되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삼성전자 주식을 천 주를 가지고 있다. 그러면은 오천만 원에 대한 삼성전자 주식을 보유를 하게 되겠죠. 그러면은 분기 배당금이 삼십오만 사천 원이 되고 일 년을 만약에 여러분들이 보유를 했다면 백사십일만 육천 원이 됩니다. 물론 만약에 여러분들이 중간에 추가적으로 주식을 더 매수를 하고, 어, 배당금을 받은 금액으로 재투자를 한다면 조금 더 차이가 날 수는 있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금액이 아니죠. 오천만 원을 일 년 동안 보유를 했는데도 배당 수익금은 백사십일만 육천 원 밖에는 되지 않는다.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오천만 원으로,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오천만 원으로 일 퍼센트의 수익을 낸다면 오십만 원이 되고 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낸다면은 천오백만 원이 됩니다. 자, 보통 제가 매수하는 방법은 저평가, 우량주, 실적주를 기본적으로 가지고 가고 그 중에서 급등 가능한 종목을 매매를 합니다. 기간은 보통 하루에서 최대 이 주 정도가 소요가 되고 수익 같은 경우에는 최소 삼에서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자, 슈퍼개미 주식투자 방법은 월평균 수익금이 원금 대비 작을 때는 오에서 십오 퍼센트, 많을 때는 이십에서 백 퍼센트 이상 날 때도 있습니다. 삼 개월 평균치를 내보면은 십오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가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오천만 원으로 삼 개월을 투자를 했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십오 퍼센트라면은 칠백오십만 원이 될 것이고 오십 퍼센트라면 이천오백만 원이 됩니다. 막연하게 삼성전자를 어, 배당을 받으려고 기다렸다면은 삼 개월에 여러분들은 오천만 원이라는 금액을 투자를 하고도 삼십오만 사천 원 밖에는 배당 소득으로 가지고 갈 수가 없고, 일 년을 만약에 보유한다라고 해도 백사십일만 육천 원 밖에는 가져갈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매수한 가격 시점부터 하락을 해버리면 시세 차익이 손실이 나기 때문에 배당 수익 자체가 크게 의미가 없어집니다. 물론 다른 또 전문가는 이야기를 하겠죠. 기다리면 올라온다. 주가가 빠지면 저렴한 가격에 많은 주식수를 매수할 수가 있다. 자, 그건 당연한 말이죠, 그거는. 자, 제가 봤을 때 이렇습니다. 삼성전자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만큼의 수익을 내려면 한 오십억 정도를 가지고 한 십만 주를 만드는 겁니다. 그러면은 분기별 한 삼천오백사십만 원 정도를 여러분들이 배당금을 받을 수가 있고, 연간 일억 사천백육십만 원 정도의 수익을 가지고 갈 수가 있습니다. 그게 아닐 것 같으면 굳이 여러분들이 삼성전자를 모아가면서 투자를 할 이유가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주식시장에서는 어, 면도칼 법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특별한 게 아닙니다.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자는 겁니다. 자, 주식 투자를 하면서 손실이 나는 사람들은 수많은 핑계를 댑니다. 수많은 이유를 댑니다. 자기 합리화를 시키죠. 자, 여러분들의 이제 정확한 목적이 무엇입니까? 배당 수익입니까? 아니면 시세 차익입니까? 저는 하락장, 상승장 상관없이 수익 내는 것이 제 목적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A라는 포장마차가 있고 이 포장마차는 장사가 잘 됩니다. B라는 포장마차가 있는데 이 포장마차는 장사가 안 됩니다. B라는 포장마차는 수많은 이유를 댑니다. 메뉴가 잘못됐나, 가격이 비싼가, 테이블 구조가 안 좋은가, 가게 위치가 안 좋나, 알바생 상태가 안 좋은가, 간판을 바꿔볼까, 아, 이런 이유를 대죠. 자, 결론은 B라는 포장마차는 그냥 맛이 없는 겁니다. 이러한 이유가 아니라 그냥 B라는 포장마차는 그냥 맛이 없어서 장사가 안 되는 거고, A라는 포장마차는 그냥 맛있어서 장사가 잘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주식 투자를 할 때 똑같습니다. 저점에서 매수를 해서 적정 주가에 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주식 투자는 어, 배당 수익을 보면서 시세 차익을 같이 내는 게 가장 좋겠죠. 그리고 이제 시장 상황에 맞춰서 어, 돈을 가장 많이 벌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자, 코스피 종합지수의 직전 저점은 천사백삼십구였고 금일 종가 기준으로 천구백이십팔이었습니다. 저점 대비 상승률은 삼십삼 점 구구 퍼센트가 상승을 했죠. 거의 삼십사 퍼센트가 상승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직전 저점이 사백십구였고 오늘 종가 기준으로 육백오십팔입니다. 저점 대비 오십칠 점 공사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일날 어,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이백사십 일 이평선을 돌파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오늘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이백사십 일 이평선을 돌파를 했습니다. 자, 삼성전자의 저점 대비 어, 오늘 가격대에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삼성전자가 직전 저점이 사만 이천삼백 원이었죠. 이 자리였습니다. 자, 오늘 종가 기준으로 사만 구천이백 원이죠. 십육 점 삼일 퍼센트 밖에는 반등을 못했습니다. 코스피보다는 절반, 코스닥으로 만약에 계산을 한다면은 삼분의 일도 안 되는 반등밖에는 나오지 못했습니다. 그만큼 삼성전자가 시장에서 매력이 없다는 겁니다. 자, 이거를 여러분들이 꼭 참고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전일날 추천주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보브 반도체를 추천을 드렸었죠. 예상대로 상승을 해줬습니다. 자, 보시면은 어, 시가가 구천이백 원 오 점 오 퍼센트에 시작을 했고, 저가가 사 점 오구 퍼센트, 고가가 십이 점 구육 퍼센트. 그러니까 만약에 여러분들이 시가 이하에서만 매수를 했다면 칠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정도 수익을 챙기는 데는 아마 문제가 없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리고 한솔제지에 대해서 제가 한번 보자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죠. 자, 전일날도 물론 수익이었지만은 어, 만약에 보유를 했다면은 오늘 추가적으로 어, 사 점 일 퍼센트 정도 수익을 냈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오늘 한솔제지가 조금 아쉬웠던 거는 거래량이 조금 더 크게 나왔으면 크게 상승할 수가 있었을 텐데 그 부분이 조금 아쉽습니다. 자, 그리고 엠게임 보유하신 분들 많으셨죠? 아마 여기서 지금 평단가를 맞추고 계셨을 텐데 오늘 이렇게 수익이 나왔습니다. 자, 엠게임 보유하신 분들은 이제 자율적으로 수익 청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댓글을 보니까 테크윙을 매수를 했다가 고점에 왔을 때 매도를 못했는데 어떻게 하냐 이런 분이 있으시더라고요. 오늘 충분히 수익이 나왔죠. 매도하셨으면은 큰 문제는 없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리고 테크윙과 같이 추천드렸는 하나 어, 머티리얼즈 매수가 이상 오늘 올라왔죠. 그렇기 때문에 요것도 여러분들이 어, 뭐 짧게 수익을 실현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조금 뭐 보유를 한번 해보세요. 전략대로. 일단 뭐 시장 상황에 맞춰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거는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때까지 지금 어, 추천드렸는 종목들은 전부 다 지금 수익이죠. 한 종목 지금 수익을 못한 종목이 있는데 그게 바로 이제 고려신용정보입니다. 고려신용정보는 지금 평단가가 한 요 정도가 되죠. 요 정도가 되는데 지금 한 마이너스 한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고려신용정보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왜 추천을 드렸냐면 지금 소상공인들과 개인 투자자들의 파산이 심각하다고 합니다. 이분들은 대출을 많이 받겠죠. 대출을 한 번, 두 번 받는 게 아니라 여러 군데에서 많이 받을 겁니다. 그렇게 되면 개인 신용정보 조회를 하고 거기에 대한 어, 요금을 지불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 일각에서 들리는 내용에 따르면은 고려신용정보가 실적이 엄청나게 지금 개선이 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신용불량자분들 때문에 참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자, 일단 고려신용정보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은 조금 더 보유를 해보십시오. 실적과 재무구조를 봤을 때 고려신용정보도 다시 한 번 더 크게 상승할 수가 있는 종목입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오늘 어, 제가 종목을 찾는데 거의 세 시간이 걸렸는데 못 찾았습니다. 그나마 제일 괜찮은 종목을 한 종목을 드리겠습니다. 이 종목은 추천 종목이 아니라 관심 종목입니다. 매수하실 분은 매수하셔도 되고, 어, 나는 관심 종목은 매수하기 싫고 그냥 추천 종목만 매수하겠다 하시는 분은 어, 기다렸다가 추천 종목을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 근데 추천 종목과 관심 종목이 뭐가 틀리냐? 추천 종목은 상승 확률이 구십오 퍼센트 정도가 됩니다. 자, 관심 종목은 상승 확률이 팔십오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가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추천 종목은 브이브이아이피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고, 관심 종목은 그냥 브이아이피 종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일단 한솔테크닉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피이알 기준으로는 이십육이기 때문에 어, 좀 고평가가 됐습니다. 고평가는 아닙니다. 피이알 같은 경우에는 십오에서 삼십이면은 그냥 적당하다라고 봅니다. 아, 반면에 피비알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육칠로 굉장히 저평가가 되어 있는 회사입니다. 자, 그리고 실적 이슈를 보시면은 이천이십 년 삼월 기준으로 실적 발표가 났습니다. 사월 이십칠일 날 잠정 실적이 백팔억 원, 전년 동기 대비 오십칠 점 일구 퍼센트 상승이 됐다라고 발표가 나왔습니다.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일단 뭐 핸드폰 부품주죠. 어, 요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이천십이 년, 어, 연결 매출액은 십오 점 오 퍼센트가 증가가 됐고 영업이익은 육십삼 점 칠 퍼센트가 증가가 됐습니다. 당기순이익은 적자에서 흑자로 전환이 됐습니다. 조금 더 세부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이제 매출액부터 한번 보시면은 이천십칠 년, 십팔 년, 십구 년, 올해 이제 이천이십 년 들어서 지금 예상 매출액을 사상 최초로 일조 천억을 돌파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사 분기 실적이 별로 안 좋았었거든요. 사 분기 매출액 기준으로 보면 이천이백팔십일억, 어, 이천이십 년 일 분기 매출액은 이천삼백칠십육억으로 개선이 됐습니다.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십육억에서 백팔억으로 크게 개선이 됐습니다. 근데 이 종목에 대해서 왜 추천 종목이 아니라 관심 종목으로 뒀냐? 유보율이 지금 좀 저렴합니다. 그러니까 올해 지금 유보율이 어떻게 됐는지는 알 수가 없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알 수가 없지만 이천십구 년도 사 분기 기준으로 유보율이 칠십구 점 팔 퍼센트 밖에는 되지 않습니다. 반면에 부채 비율이 팔십구 퍼센트, 부채 비율도 높은 것도 아니지만 유보율 자체가 기준보다 조금 낮습니다. 물론 뭐 대형주기 때문에 상관은 없을 것 같기는 하나, 일단 제가 선택한 기준이 있기 때문에 일단 이 부분 때문에 추천 종목으로 넣지는 않았습니다. 자, 이 종목에 대한 리포트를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팔일 하나금융투자에서 안주원 애널리스트는 한솔테크닉스에 대해서 이 분기 신규 사업인 엘씨엠 매출액이 본격적으로 반영이 되고 주력 사업인 파워보드도 지속 성장하면서 호실적이 이어질 것으로 전망이 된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지난해를 기점으로 팔십 퍼센트 이상 상각되어 있던 비용 감소가 뚜렷하게 이제 전망이 되는 만큼 순이익 증가폭도 클 것으로 예상이 된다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한솔테크닉스에 대한 공략, 매수하실 분들에게만 적용이 되는 거기 때문에 매수를 안 하실 분들은 그냥 안 하셔도 됩니다. 자, 한솔테크닉스 어, 시가 이하에서 매수하시면 됩니다. 손절가는 어, 직전 저점과 이십일선과 기준선이 맞닥되어 있는 이 자리, 요 라인대를 손절로 잡으시면 됩니다.
대략적으로 한 오천오백 원 정도가 나오겠네요. 가격을 한번 적어 드리겠습니다. 육천칠백 원 부근 혹은 시가 이하에서 매수, 손절가는 오천오백 원 이탈 시 손절, 목표가는 삼에서 삼십 퍼센트 이상, 자율적으로 수익 실현. 자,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단기적으로 이백사십 일 부근에서 조금 부딪힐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오백 일 이평선에서도 마찬가지 부딪힐 것으로 예상이 되고, 만약에 이 두 자리를 강하게 돌파를 한다면 새로운 추세가 나올 수가 있겠죠. 자, 일단은 이렇게 하고 오늘 영상을 일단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